안녕하세요. 십 년차 온라인 마케터 David Kim입니다. 어, 한글 이름도 있을 텐데 왜 영어 이름을 쓰세요? 어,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그 이유부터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첫 직장을 미국 내에 있는 구매대행 쇼핑몰에서 시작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몰텔이라는 회사라고 당시 어, 구매대행 유명했던 회사인데 어, 배송대행이라 하죠. 그때는 제가 이제 첫 미국에 갔을 때만 해도 구매대행이라는 개념보다는 배송대행이라는 개념이 더 강했습니다. 거기 몰테일이라는 회사에서 테일리스트라는 회사를 차리게 되었습니다. 테일리스트라는 회사가 무엇이냐? 테일리스트는 미국에 있는 물건을 이제 배송을 대행해주는 시스템에서 온라인 내에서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소비자로 하여금 구입을 할 수 있도록 어, 유도를 하는 그런 쇼핑몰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구매대행 쇼핑몰이죠. 그 구매대행 쇼핑몰이 지금도 있는데요. 쿠팡과 같은 형태로 할인도 나오고 쿠폰도 주고 어, 나름 어, 그 업계에서는 대기업이라고 불리는 어, 회사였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이제 소싱부터 구매, 유통, 포장, 씨에스까지 실제로 전반적인 프로세스를 직접 운영하면서 물건을 사러 가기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미국식 이름인 데이비드를 사용하게 되었죠. 몰테일 외에도 여러 미국 유통회사와 협업하며 한국으로 상품을 판매하는 일을 몇 년간 이어갔고 그렇게 미국에서의 시간을 보내고 한국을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돌아와서 어느 날 제 사업을 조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쯤 그때 당시에는 신사임당이라 불렸는데 에스비에스 스페셜에 출연해서 온라인 사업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어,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나도 그동안 직장 생활을 했는데 이제는 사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경험도 경험이고 여러 가지 사업에 대한 구상도 좀 해봤는데 어, 이제 사업을 좀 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 영상을 보고 주원규님의 영상을 보고 이제 이거구나 싶어서 바로 실행에 옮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과정에서 바로 사업을 시작한다기보다는 먼저 잘하는 사람들한테 좀 배워보고 싶었습니다. 그런 게 있잖아요. 그 사람들 직접 배우면은 조금 더 노하우를 빨리 배울 수 있습니다. 직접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은 A부터 Z까지 다 만들어 나가고 다 배우고 공부하고 그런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제가 어떤 회사에 아르바이트로 들어간다거나 어떤 직원으로 들어가게 된다면은 직원을 교육시키기 위해서라도 그 사장님들은 그 직원들한테 여러 가지 스킬을 알려주겠죠. 물론 들어가자마자 바로 막 오너급의 일을 배운다거나 그건 아니지만 제가 밑바닥부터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런 과정들을 좀 배운다면은 좀 사업에 좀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대기업의 그런 씨에스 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누구나 좀 들어봤을 만한 그런 온라인 커머스의 대기업의 씨에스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영업직으로 넘어갔습니다. 처음에 했던 거는 엠엠에이 부서라고 해가 네이버에서 판매하고 있는 셀러들을 제가 근무하고 있는 회사에 영입을 시키는 일을 했습니다. 그때에 네이버와 쿠팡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런 게 다르구나, 이게 또 장단점이 있구나 라는 걸 좀 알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부서 이동을 했을 때 알게 되었던 것들이 있는데요. 그 부서는 이제 광고를 영업하는 부서였습니다. 그때 광고는 어떤 광고냐? 검색 광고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네이버나 아니면 신문 지면 아니면 어, 에스엔에스, 뭐 블로그 같은 곳에 뭐 갑자기 쿠팡이나 뭐 자기가 구매하고자 하는 상품에 대해서 물건이 나오는 걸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걸 이제 검색 광고라고 하는데요. 검색 광고에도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그런 검색 광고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그 기업에 대해서 컨설팅을 해주고, 컨설팅을 해서 또 수익을 올릴 만큼 제가 또 인센티브도 가져가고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경험도 했고, 그리고 그 안에서도 여러 가지 부서 이동도 했고, 어, 프로젝트도 실행, 실행하면서 실제 운영 방식을 직접 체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아, 온라인 사업의 본질은 마케팅이다. 물론 어, 상품도 좋고 제품 소싱하는 것도 좋고 여러 가지 어, 사업의 방향성이 있겠지만 온라인 사업은 어, 결국 마케팅으로 이루어지게 되게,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온라인 마케팅을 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면 좋겠다. 어, 여러분 그 온라인 사업을 하면서 이런 경험을 많이 했을 거예요. 어, 이거 잘 팔릴 것 같은데 왜 안 팔리지? 이거 내가 분명히 좋은 상품이라고 해서 소싱을 해왔습니다. 근데 이게 안 팔리는 거예요. 왜 안 팔리는지 궁금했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상품이 안 좋아서도 있고, 어, 상품 자체의 퀄리티가 나빠서도 있지만 이 상품을 어떤 타겟층에게 어떻게 광고를 해야 되고 얼마만큼의 광고 비용을 사용해야 되고 어떤 키워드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상품이 좋아도 팔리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고, 고민을 또 해보셨을 거예요. 내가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진짜 좋은 상품인데 한번 팔아보고 싶다. 마진 얼마 안 남기더라도 팔아보고 싶다 싶어서 최저가로 한번 올려보신 적도 있으실 거예요. 물론 그런 경험이 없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최저가로 올려서 역마진을 보더라도 한번 팔아본 적이 있습니다. 내가 한번 판매 경험을 좀 많이 해보고 싶다. 어, 짜잘짜잘하게 하루에 몇 건 파는 게 아니라 하루에 열 건, 스무 건, 막 백 건 이렇게 팔아보고 싶어서 제가 최저가로 어, 상품을 올리고 그 다음에 광고까지 진행을 하면서 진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예상했다시피 어, 역마진, 수많은 씨에스와 그 어떤 과정 속에서 힘든 과정을 겪고서는 다가 아니구나. 뭔가 있을 텐데 다른 셀러들은 뭔가 이게 돈이 되니까 이 온라인 사업을 할 텐데 뭔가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조금 더 연구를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든 생각이 광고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어, 운영하는 방법을 내 사업에 접목시켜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광고비에 그 이번에는 가격을 조금 올려보고 광고비에 왕창 투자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제 나름대로의 자산을 좀 이용을 해서 광고를 시작했는데 광고비만 엄청 나가고 어, 매출은 나오지 않는 그런 불상사를 겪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은 결국은 자신감이 떨어지고 이제 사업을 접게 됩니다. 그런데 그게 있어요. 아, 이 일을 보고 사업에 대해서 어떤 자신감이 생기면요, 다른 것도 잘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험을 여러분들에게 해보게 경험을 좀 시켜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채널을 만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업이라는 거는 자본이 많다고 운이 좋다고 되는 것도 아니다. 물론 돈이 많으면 조금 더 빠르게 갈 수는 있겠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본으로 돈을 버는 건 투자고 최소한의 자원으로 수익을 만드는 게 진짜 사업이다. 그리고 우리는 사업가가 되고 싶은 거잖아요. 뭐 전문 투자거나 워렌 버핏이나 다른 투자가 투자를 해가지고 돈을 벌고 싶은 게 아니라 사업을 해서 어, 저희에게 맞는 사업을 해서 그걸로 수익을 내고 싶은 겁니다. 물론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자본이 많아서 빠르게 성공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돈을 많이 투자를 해서 많은 돈을 버는 것도 하나의 사업이긴 하지만 적은 돈을 투자해서 많은 돈을 버는 게 사업이겠죠. 기업은 기본적으로 이윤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내가 돈이 많아서 내가 돈 많은 이윤을 만들겠다 이런 것도 좋지만 내가 적은 돈을 이용해서 더 많은 이익을 낸다면은 그게 조금 더 사업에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돈을 들여서 많은 수익을 낸다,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적은 돈을 들여서 동일한 수준의 수익을 낸다, 이게 더 좋지 않을까요? 어, 그래서 저는 그 방법을 어, 여러분들께 어, 앞으로 차근차근 풀어나갈 생각입니다. 사업의 핵심이 흔히 말하는 포피, 제품, 가격, 경쟁, 어, 촉진, Product, Price, Place, Promotion이라고 합니다. 요즘은 비투비 플랫폼이나 소싱처가 많기 때문에 무엇을 팔지 어, 카테고리만 명확하면은 제품을 확보하는 건 큰 고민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말씀드린 제품 영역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 프라이스, 가격과 마진 설정은 경험에서 나오는 스킬입니다. 내 제품을 어떤 위치에 포지셔닝 할지, 그리고 소비자에게 얼마에 팔지 등은 많은 경험이 필요합니다. 시행착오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내가 본능적으로 좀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 상품은 얼마에 책정하면 좋겠는데, 얼마큼 마진을 가져가면 좋겠는데 라고 어떤 경험에 통한 마진율 책정하는 게 조금 더 마케터다운 그리고 사업가다운 생각을 가지게 되겠죠. 이 부분도 저희가 좀 빨리 나갈 수 있도록 하나씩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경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하루에 온라인에 접속하는 국내 사용자가 삼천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셀러 수도 이에 따라서 수백만 명이 달하죠. 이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남들과 다른 본인만의 차별화된 전략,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전략에 따른 마케팅도 필요하겠죠. 그 전략을 만드는 방법도 제가 영상에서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진짜 온라인 사업의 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촉진, 즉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분야가 너무 재밌고 가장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그동안 작은 기업, 벤처기업부터 그리고 중견기업, 중소기업, 그리고 대기업까지 실제 현장에서 쌓아온 온라인 마케팅 노하우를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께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 채널은 이제 단순히 이론을 이야기하는 곳이 아닙니다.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전략, 어, 진짜 현장 아니면 배울 수 없는 것, 그리고 기업에서만 알려주는 그런 노하우들, 그리고 최소 비용으로 충분한 성과를 낼 수 있는 방법, 그걸 기반으로 한 콘텐츠를 좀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기초부터 심화까지 어, 온라인 사업을 step by step으로 배우고 싶은 분들은 꼭 구독해 주시고요. 어, 꼭 내가 필요한 정보만 가져가고 싶다, 아, 그런 것도 괜찮습니다. 내가 지금 이미 온라인 사업 자리 잡았는데, 아, 내가 더 필요한 것만 가져가겠다, 아, 그것도 괜찮습니다. 저는 환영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피드백 저한테 가져갈 것은 가져가시고, 아, 그리고 버려야 될 건 버려주시고, 제가 말한 게 무조건 정답은 아니니까요. 네, 그것을 잘 캐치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그런 온라인 사업을 이제 조금 차근차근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구독해 주시고요. 혹시 영상을 보시거나 궁금하시거나 어, 저한테 연락하고 싶거나 협업 제안을 하고 싶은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제가 남겨드릴게요. 링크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아, 그렇게 하시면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온라인 비즈니스를 위해서 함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데이비드 티비 마케터 데이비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